안녕하세요. 신사박사입니다. 아, 이천십구 년도 일월 칠일 오전 일곱 시 약간 넘어서요. 어, 잠원동 나들목에서 한강고수부지 잠원동 나들목에서 잠수대교까지 빠른 걸음으로 도보 한 십오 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운동하기 아주 좋은, 어, 온도였습니다. 아주 춥지도 않고 약간 걸을 때는 땀이 날 정도였는데요. 한강고수부지, 고수부지 잠원 나들목의 잠수대교 남단에서, 어, 북단까지의 주변의 모습을, 어, 카메라로 동영상으로 담아 보았는데요. 해가 뜨고 있는 시간이라서 약간의, 어, 좀 어두움은 있는 것 같지만 불빛의 운치가 있어 참 좋네요. 저는 신사동 가로수길 상가 인근에 있는 신사박사 공인중개사 대표 조관영입니다. 어, 반갑습니다. 가능하면 매일 아침 한강 고수부지에 운동하러 가는 편인데요. 이천십구 년도 들어와서 시작했는데 너무 좋아요. 여기가 한강 고수부지의 예, 잠수대교 남단에서 본 북단의 모습인데요. 대림의 아크로 리버뷰, 리버뷰 <clears throat> 아파트가 보이네요. 오늘 또 즐겁고 행복한 시간으로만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저는 신사박사입니다. 감사합니다.